김세균 교수님이 지도하시는 <clears throat> 국민 모임의 꿈은 앞으로도 계속 전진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오늘 개표하기 전에 이 옥상이 무너지지 않을까 하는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천막에 몰린 것이 그 열망을 반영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열망을, 변화에 대한 열망을 저의 부족으로 받아안지 못한 것이 정말 가슴 아픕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저의 한계와 저의 부족함을 자인하면서 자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동력을 관악을에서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부족과 한계로 벽을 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특히 저와 함께 해주신 이 지역의 동지들에게 참으로 미안하고 송구스럽습니다. 서민과 약자를 위한 복지국가 노선으로의 정당 창당을 위해서 우리 국민 모임의 김세균 교수님의 또 국민 모임의 도구가 돼서 이번에 한번 뭔가 창당 동력을 만들어 볼 수 있겠다는 희망을 가진 것도 사실이었습니다만, 그러나 저는 역량이 미치지 못했습니다. 또 이재진 서울시당 부의장님, 선대위원장님과 이행자 시의원을 비롯해서 관악에서 정말로 관악 시민의, 관악은 참 낙후된 동네죠. 관악은 또 서민과 약자들의 동네입니다. 여기에서 또 새로운 정치를 염원했던 분들의 이런 뜻을 받아 안지 못한 것도 전적으로 저의 한계요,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아직 모릅니다. 다 나와.
우리 이 의원님 고생하셨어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가 저기가 없으니까 전화 한번 주세요.
네네네.